안녕하세요. 택장군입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음뱃 커뮤니티 데이 이제 정리할 겸 해서 이렇게 두었고요. 소리가 꺼졌나? 아, 소리가 꺼졌구나. 자, 오늘 음뱃 정리금 잠깐 켰어요. 먼저 사별. 아, 역시 백은 없네요. 질퍽이는 어제 위에 하나 먹어서 질퍽이 제외하고 은뱃만 스물두 마리 잡았네요. 스물두 마리 잡았네요. 이렇게 해서 정리까지 다 완료가 되었어요. 뭐 모해하고 모해하고 경험치는 잡은 게 있긴 한데 이거 미처 체크 제가 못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오늘 모두들 커뮤니티 한다고 모두 수고하셨고요. 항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